사전처럼 이용하는 민법 조문 해설 시간입니다. 212조 보겠습니다. 우리 211조에서는 소유권을 제한하고 있었죠. 법률의 범위 내에서 사용수익 처분할 권리가 있다. 그게 소유권이다. 두 번째, 특히 이제 토지 소유권의 경우에 토지 소유권은 평면적이잖아요. 그죠? 아, 입체적이죠. 이렇게 주위에 어디까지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치는가의 문제와 상하 어디까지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치는가의 문제가 당연히 생기겠죠. 그죠? 자, 이럴 때 좌우로 어디까지, 사방으로 어디까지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치는 그 토지 소유권의 범위 중에서 좌우의 범위가 있고 상하의 범위가 있었을 때 말이죠. 근데 좌우의 범위는요, 지적 공부가 있어요. 지적도라고 아시죠? 여기에 보면 측량을 해서 도면을 만들어 놨죠. 그 도면에 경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선으로 그어놓은. 거기까지가 평면적 범위가 되는 거예요. 토지 소유권에. 이제 문제가 상하의 범위죠. 상하의 범위는 뭐 지적도로 만들어 둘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211조로 만든 거예요. 평면적 범위는 어차피 측량을 해서 지적도를 작성해서 경계를 긋게 되니까 그 경계까지 효력이 미치면 충분하고, 상하의 범위가 문제가 돼서 212조에서 정당한 이익이 범위 내에 이렇게 놨죠. 구체적으로 몇 미터 몇 미터 이렇게 해놓지 않고 그냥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에 미치도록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냐의 구체적 기준은 없죠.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하실 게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 특히 지하, 여기 내에 미채굴 광물하고 온천수를 포함하는 지하수, 여기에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치는지의 문제가 212조와 관련해서 문제가 됩니다. 자, 미채굴의 광물은요, 광업법의 광업권의 객체입니다. 광업권이란 건 탐사권과 채굴권으로 이어지는데 그 탐사권 및 채굴권의 객체일 뿐이므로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반면에 온천수를 포함하는 지하수는 토지 소유권의 객체, 즉 토지의 일부예요. 온천수를 포함하는 지하수는 토지의 일부입니다. 따라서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치기 때문에 온천수에 대한 별도의 권리 이런 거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우리 대법원은 여기 212조의 취지와 관련해서 미채굴 광물과 온천수를 포함하는 지하수를 좀 따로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기출도 간단해요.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 상하에 미친다. 자, 이게 이제 상하의 범위고요. 평면적, 공간적, 평면적 범위는 어디까지?
좌우 어디까지? 지적공부에 등록된 토지 소유권의 좌우의 범위는, 사방의 범위는, 동서남북 사방의 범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지적도상의 경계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필토지의 공간적 범위, 사방, 공간적 범위, 공간적 범위는 건 사방이죠. 공간적 범위를 특정하는 것은 지적도상의 경계다 말이죠. 등기부상의 면적 등으로 특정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적도상에 그어진 경계를 다 합쳤는데 그거하고 등기상 면적이 불일치해. 그럼 등기부상의 면적에 일치하게끔 경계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지적도상의 경계가 기준이에요. 경계가. 조심하셔야 됩니다. 토지의 공간적 범위는 지적도상의 경계로 확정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하의 범위는 정당한 이익 있는 범위 내가 될 것이고요. 공간적 범위는 지적도상의 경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212조 토지 소유권의 범위 살펴보셨습니다.